절단된 머리 다섯 개를 찾아야 되나봐요.
으야. 으야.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다큐의 다운로드 가능한 컨텐츠, 줄여서 디엘씨 The Tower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스팀에서 무료로 출시가 됐어요. 이거 해보도록 합시다. 달큐 맨 처음에 플레이했을 때 제가 정말 극찬을 많이 한 게임인데 스토리가 없어서 많이 아쉬웠죠. 근데 이 디엘씨가 왜 무료로 나왔을까요? 돈 주고 팔아도 난 샀을 것 같은데. 오, what the fuck? 이게 뭐야? 아니, 원래 이렇게 직접적으로 고어한 장면이 나오진 않았었는데. 에? 아니, 너무 갑작스러운데요? 자, 일단 달큐를 못 보신 분들은 꼭 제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유튜브 채널에 있으니까 봐주시기 바라고 디엘씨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오리지널 작품들이랑은 너무 대조적인 분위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조금 당혹스럽네요. 여기 갈 수도 없고 여기 내려갈 수도 없잖아. 아, 여기에서 버튼을 누르면, 오, 스바라시. 일단 레버가 보이면 일단 다 눌러보는 거야. 알았니? 자, 됐으니까 다시 돌아가고 돌려서 누르면, 어? 절단된 머리? 안 되는군. 이것도 눌러봅시다. 뭐가 바뀌는 거야? 일도 모르겠네. 어? 절단된 머리 다섯 개를 찾아야 되나봐요.
리신이 괴로워하는데요? 다시 한번. 재밌다. 오. 이게 뭐죠, 근데? 벨트. 벨트. 벨트를 가지고? 이건 아닌 듯하고. 머리를 다시 뺄 수는 없네.
재밌다고 한 번 더 괴롭히시는 플림. 절레절레.
전래동화. 벨트를 여기다가? 오, 에? 뭐야? 벨트 겁나 길어. 하긴 여기 꿈속이니까 뭐, 아, 안 될 것도 없지. 맘대로 하세요. 내려갈 순 없고 위로 올라갑시. 사 층? 오 층? 까지 있네요. 이 층부터 봅시다. 오. 쉣. 그러면 또 괴물의 집으로 바뀌게 되고, 아, 이쪽으로 가봅시다. 보통 이러면 이렇게 눌러야 되더라고. 이게 뭐야? 여기다 뭔가를 써야 되나봐요, 아이템을. 뭔진 모르겠습니다. 뒤집어진 상태에서는 여기로 못 가고, 문이 열려있는 상태니까 그냥 가도 되겠죠? 저 위쪽에다 뭘 설치해야 될까요? 일단 아이템이 없으므로 다른 층을 둘러봅시다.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 않아요, 맵이. 아니, 맵이 넓은데 할 수 있는 게 적어요. 일 층에 뭔가 두고 온 게 없나 잠깐만 보고, 역시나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디 가요? 어, 삼 층.
레버. 약간 함정 같은 용도로 쓸 수 있는 걸까? 막 쫓기다가 이걸 탁 내리면은 팍! 꾸에. 레버가 여기 또 있고. 별로 놀라지 않는 이유는 오리지널을 플레이 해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머리. 버튼 누른다. 코드가 빠져있군요. 머리를 꼽아? 그럴 리가 없잖아. 버튼이 있네? 머리를 꼽아? 안되고. 저 콘센트를 연장선 같은 걸로 여기다 꼽아야 되나봐요. 왜 이렇게 머리를 꽂으려 그러냐고? 아이템이 머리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이게 아이템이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게 전혀 없어요. 직관성이 전혀 없어요. 뭐든지 다 써봐야 됩니다. 안 써질 것 같은데 써질 때가 있다니까? 자, 사 층. 레버를 얻었군요. 레버라기보다 핸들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겠군요. 나 지금 이 게임 디엘씨 나왔다고 해서 엄청 흥분했단 말이야. 이건 뭐야? 어? 어? Oh. What the hell? 아이, 되게 어렵네, 게임이. 지금 네 개를 동시에 다 켜야 되는 거잖아, 그지?
됐다. 오케이. 다 된 거 아니야? 다 된 거 아니냐고. 아, 그리고 여기에다 머리를 내리면 오케이. 이게 진짜 스토리만 있으면 완벽하거든요. 퍼즐 요소는 진짜 그냥 완벽하고 게임성, 독창성, 직관성도 괜찮고 분위기, 연출 이런 거 다 갑인데 스토리가 없어요. 이해가 안 돼요. 하면서 이걸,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정말 아쉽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임 중 하나인데 이게 뭐예요? 머리? 바퀴, 가시, 발판은 열쇠, 우주, 앙크, 눈 이렇게 총 네 개의 발판이 있고 그거를 열쇠, 앙크, 눈, 해골, 우주 이런 식으로 눌러야 되나봐요. 그렇군요. 한번 해봅시다. 열앙, 눈, 해우. 열앙, 눈, 해우. 외워. 열! 그 사이에 다른 발판을 누르면 초기화되고 열, 앙, 눈, 해골이 어딨는지 모르는데. 해, where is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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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해골. 해골이 어디 있을까? 아, 이게 해골인가봐. 그러니까 지금은 퍼즐을 풀 수가 없는 거야? 눌러보자. 그런가 본데. 아니, 누가 봐도 여기에 해골 있잖아요. 발판이. 그죠? 딴 데로 가봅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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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기까지 시간이 꽤 걸려요. 이렇게 하고 어디가? 달려! 이런 씨부! 하! 오우! 넘어왔어. 슬라이딩을 할 줄은 몰랐는걸? 연장선! 그렇지? 이게 조금씩 풀리고 있군요. 뭐야, 이거 고정 레버야? 뭐야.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진작진작에 쓰라고. 자, 연장선을 얻었고, 이것도 퍼즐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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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잠시만요. 이게 작은 거를 먼저 넣으면 큰 거를 못 넣네요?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냐? 뭔가 이상한데? 처음부터 다시 하면 안 되냐? 아씨. 괜찮아요. 편집자분들이 다 편집해 주실 겁니다. 나 하기 싫어.
아이고, 됐다, 씨. 아휴. 절단된 머리. 되게 간단한 퍼즐인데 왜 저걸 못했지? 머리가 좀 굳었나봐. 일 층으로 가겠습니다. 생각난 게 있거든요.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생각난 게 있거든요. 여기에다 레버 꼽는 거 아니에요? 누가 봐도 그지? 어우. 해골 버튼이 여기 있었네? 두개골 엠블럼. 이제 조금씩 퍼즐이 풀리고 있어! 기다려라, 엔딩아. 내가 너를 꼭 공략해줄 지니 지니 빵지니. 오 층. 에다가 해골을 꼽고 밟고. 어? 뭐지? 순서대로 밟았는데? 열왕눈 해우. 어? 맞는데? 일단, 일단 다시 해봅시다. 뭔가 잘못됐나? 열,
지니 지니 무슨 지니. 아, 아재 개그. 머리가 굳은 이유가.
앙, 눈, 해! 어? 아, 버그인가봐. 그니까 그 전에 있던 버튼들을 누르고 해골을 꼽고 해골을 밟으면 안 되나봐요. 이걸 눌러놓은 상태로 버튼을 꽂을 거라고 제작진이 생각을 안 했겠지. 그지? 자, 됐습니다. 가시가 들어가고 문이 열리죠. 이게 뭔가요? 캐비넷 뒤에 뭐가 있는데 연장선이 또 있어요? 두 개를 꼽아야 되는 건가? 자, 일단 여기는 볼 일이 또 끝났군요. 이 아래는 뭐 없나?
멀티탭 두 개를 가지고 삼 층으로 가봅시다. 이거 아니고, 어우, 여기에다가 멀티탭 and 여기로 가서 멀티탭 토. 변하는 게 없고 이 손잡이를 움직일 수 있겠죠? 어우, 숫자가 생겼는데. What? 아, 모든 버튼 일, 이, 삼, 사, 오, 육을 누르면 되는 거군요. 오케이. 퍼즐 한번 기가 막히네. 왜 이렇게 쉬워? 한 번씩만 누르면 되잖아. 들어가. 뭔가 이상한데? 이제 저기에 있는 상자를, 아! 아! 이렇게 옮기면 여기로 오질, 와질 테고, 누르면 씨부레? 이거 어떻게 놔? 선 끊어! 어? 어떻게 전력을, 아니 이럴 수가. 멀티탭이 꽂혀있는데 이걸 못 뺀다고? 어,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스페이스바요? 저 패드로 하고 있는데요? 혹시 몰라서 스페이스를 눌러봤는데 그냥 벽만 타고 있는데? 아, 레버에서 스페이스를 누르라고? 바뀌었나? 뭔가 놓은 것 같은 소리가 들리긴. 오! 오. 오케이. 내려?
엄청 큰 소리가 났군요. 내려갔겠죠. 여기가 삼 층이니 이 층으로 가봅시다. 이 층에 상자가 떨어져 있고 이거를 버튼을 누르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갈 수 있고. 헉! 고문실이야. 뭐야? 아니 왜 여기에 상호작용이 떠? 목을 자르라고? 그럼 꿈에서 깨는 거야? 잠깐만, 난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어. 디엘씨가 너무 짧은데 이게 엔딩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아직 안 본 퍼즐이 좀 있지 않나? 아닌가? 다 봤나? 다 봤고. 이게 끝인가 봐요. 일단 찾은 머리들을 꼽으라고? 이제 일 층 머리만 꼽으면 되는데, 하나, 둘. 설마 마지막 머리가 내 머리야? 귀엽네. 합창하는 모습 <laughs> 정말 보기 좋구요. 진짜 내 머리라고? 에? 어? 어? Oh my god. 근데 살아있어. 헐. 헐. 내 머리를 꼽으면? 헐, 다섯 명의 음파로 벽을 부수는 게 목적이었던 거야? 그냥 망, 망치 하나 구해서 내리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나갑시다. <clears throat> 끝? <laughs> 이게 끝이야? 야, 진짜 퍼즐도 재밌고 소재도 재밌고 분위기도 좋은데 진짜 스토리 없다. 단점이 너무 부각되는 디엘씨였어. 진짜 내용 하나도 없네. 끝이에요 이게. 메인하면 뭐 그런 것도 없고 끝났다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일시정지 창이 나왔어요. 정말 놀랍게도. 하, 이게 너무 아쉽다. 자, 달큐 다운로드 가능한 콘텐츠 디엘씨 더 타워였습니다. 마치도록 하죠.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녹화 종료. 왜 무료인지 알겠다 야.